십 과 시청 옆에 있는데 가까워요. 말하기. 일. 길을 몰라서 다른 사람에게 물어봐요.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.
저기요, 한국은행을 찾는데 어디에 있어요?
왼쪽으로 쭉 가면 시청이 있어요. 시청 맞은편에 있어요.
감사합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얼마나 걸릴까요?
십 분쯤 걸려요. 큰 도로 옆에 있기 때문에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.
저기요, 한국은행을 찾는데 어디에 있어요?
왼쪽으로 쭉 가면 시청이 있어요. 시청 맞은편에 있어요.
감사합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얼마나 걸릴까요?
십 분쯤 걸려요. 큰 도로 옆에 있기 때문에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.